사고도 없이 1인분이 타셨다는 것 또한 정말 좋은 컨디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ECM 기능이 되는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죠. 굉장히 밝은 헤드라이트가 짠 들어가 있습니다. 디스크 계열도 싹 다 수리가 40만원 가량 되어 있는 오늘의 주인공. 자, 오늘의 차량 SUV 좀 너무 고급진 것, 막 이페이스, 막 비싼 것만 했다가 조금 어느 정도 좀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좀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차 준비해 봤는데요. 이름하여 정말 잘 모르는 차량 중에 하나죠. GM대우의 바로 윈스톰 맥스라는 차량이에요. HDLX 최고평이고요. 2010년식에 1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가격은 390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근데 스펙이 나쁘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1인 신조 차량에 4륜 되고요. 썬루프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 캘리퍼, 브레이크 계통에서 40만원 또한 수리가 완료됐고요. 그리고 차량 자체가 워낙에 좀 희소성도 있고 또 보이는 것처럼 가격 대비했을 때 상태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께 좀 마음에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지금 아직 한 가지 더 안 푼 게 있는데 안에 실내도 브라운 컬러 시트로 되어 있어요. 야, 여기까지 했는데 390만 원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단점도 있죠. 사실 이제 이 윈스톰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잘 모르겠다. 그래서 예, 윈스톰이 뭐냐. 근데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연령층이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 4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GM대우의 윈스톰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윈스톰에 대한 어떤, 옛날에 저는 이 차량을 거침없이 하이킹인가 거기에서 그 윈스톰 그 약간 이렇게 안경 낀 의사 선생님인데 그분이 이 차를 탔던 걸 황정음이 옆에 탔었고, 그래서 제가 그 차가 좀 생각이 납니다. 맞을 거예요. 막 그때 그 이름이 그 배우님 다니엘인가? 최다니엘, 최다니엘 분이에요. 그분이 그 의사로 나오셨죠. 그래서 그분이 이 윈스톰을 탔던 기억이 좀 납니다. 가물가물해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그 차가 좀 기억이 나거든요. 자, 앞에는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조금 뭔가 번개 마크 있는 것처럼 좀 더 이런 어떤 역동적인 모습과 좀 강렬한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이렇게 유선형보다는 좀 날렵한 이렇게 뾰족한 이런 느낌을 좀 주지 않았나 싶고요. 또 1인 신조 차량이라서 타이어 이런 상태 너무 괜찮죠. 또 차량 자체가 1인 신조라서 그럴까요? 또 이런 디스크 계열이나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다 손봐하는 걸로 봐서는 차주분의 좀 애정, 열정이 좀 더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내가 어떤 컬러냐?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살짝 세미 브라운, 약간 아우디 컬러, 아우디 시트 컬러 좀 느낌이 좀 나거든요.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유니크하고 독특하죠. 아직 이 바닥에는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라벨지도 안 벗겼죠. 그리고 핸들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윈스톰 마크가 아닌 이렇게 번개 마크가 좀 되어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뒷거울도 좀 되어 있고요. roof rack도 좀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쭈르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뒷좌석 2열 공간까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잡이 부분도 있고요. 오토 윈도우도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좀 잘 관리하고 타시지 않았을까. 사고도 없이 1인분이 타셨다는 것 또한 정말 좋은 컨디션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한 분이 사고 안 내고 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연식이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10년이 넘은 차량인데요. 자, 뒤에는 쫙 이렇게 보면은 열려라 하니까 이게 좀 궁금하네. 이게 뭐지? 비상등? 아니, 이게 뭘까요?
옛날에도 궁금했어.
그러니까 이게 왜 이게 있는지 모르겠네. 모르겠어. 이게 이렇게 비상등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건가? 여기 안에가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요거 되게 소재가 그냥 일반 그 스티로폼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이고 약간 뭐 스티로폼계의 카본이라고 하겠습니다.
오, 좋아 보이.
그냥 뒤에도 보시는 것처럼 윈스톰의 어떤 디자인을 그대로 따왔고요. 조금 더 변형을 시켰다고 볼 수 있겠죠. 실내가 어느 정도인지 보게 되면은 실내는 한 요 정도 공간 나옵니다. 충분히, 네, 공간 충분합니다. 뒷좌석에서 이렇게 좁은 느낌은 좀 안 들고 있어요. 아, 요런 실내등, 굉장히 주황색 등 나오는 거, 화이트 컬러가 주황색 나오는 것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토 윈도우입니다. 오, 또 오토 윈도우요?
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1열 한번 들어가서 1열에 어떤 숨은 옵션들과 특징들이 있는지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키도 역시 방금 전에 체로키 봤던 것처럼 똑같이 돌리는 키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위에는 썬루프. 요거 아마 후방 카메라가 느낌이 무시무시 느껴나는데, 이거 후방 카메라 같아요. 딱 보니까 이거 후방 카메라, 이거 ECM 기능이 되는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죠. 그죠? 그 후방 카메라일 것 같아서. 딱 사이즈가 이게 범상치가 않았다고. 16만 킬로 주행한 걸 볼 수 있겠고요. 핸들 아까 보였던 것처럼 번개 마크와 뭐 에어백과 3포크 핸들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알 수 없는 모니터 창이 가운데 딱 있는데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경사로 미끌림과 차세대 장치 버튼, 요거 사이드 접이식이 여기 있네요. 오, 여기 특이합니다. 사이드 접이식 여기 있고요. 요거 눈길에서 이거 타고 다니세요. 눈길. 눈 많이 올 때 윈터 등이 딱 들어오네요. 여기 윈터 등이 여기 딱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윈터 등이 딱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어백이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딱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열선 버튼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컵 홀더, 그리고 요거 버튼들이 손잡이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고요. 요거는 그냥 달려 있는 겁니다. 요거 좀 특이하죠. 요거는 지금 옛날 택시에서나 많이 보던 그런 느낌의 모양들. 그리고 오토, 그리고 AS는 뭘까요? 나 AS 필요해. 그럼 누르면 AS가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좀 적당히 농담을 해야 되는데 오늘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서 부르르 이런 좀 <laughs> 아하, 자, 오, 와, 이게 약간 완전 뒤로 적혀지네요.
살짝 느낌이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요? 근데 이때 당시에 다 그러지 않았나? 그죠? 이때 당시는 뭐 다 그랬던 것 같아요. 거울 한번 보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맨날 머리를 올렸다가 최근에 이게 머리를 좀 내렸거든요. 머리를 내렸더니 굉장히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착해 보인다. <laughs> 굉장히 좀 젊어진 것 같다. 뭐 기타 등등등 막 여러 가지 좀 뭐 멘트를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은 또 이렇게 한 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생각은 좀 어떤가요? 저도 좀 머리를 제가 헤어스타일을 좀 바꿔본 지가 좀 오랜만에 이렇게 한 거라 저도 사실 모니터링을 좀 해봐야겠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은 뭐 없지 않아 또 많은 분들이 좀 알아봐 주시다 보니까 또 너무 똑같이만 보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제가 다르게 헤어 좀 바꿔봤어요. 엔진은 이렇게, 와, 엔진이 좀 특이하네요. 이렇게 안에가 보통 우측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국산차들은 좌측으로 좀 들어가네. 어쨌든 엔진까지, 포텍 엔진까지 들어갔고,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밝은 HID 같은데 느낌, 제논 같아요. HID는 아니고 제논 같은데 굉장히 밝은 헤드라이트가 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390만원에 만나는 오늘의 차량, 디스크 계열도 싹 다 수리가 40만원 가량 돼 있는 오늘의 주인공 윈스톰 맥스였습니다. 자, 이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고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할부 당연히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